안녕하세요. 수학쌤 수인쌤이에요. 우리가 지난 영상까지 일 차 방정식을 풀어서 x의 값을 구한다든지 아니면 일 차식끼리 계산을 한다든지 이런 계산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많이 다루어 보았는데요. 이번 영상부터는 결이 살짝 달라집니다. 우리 주변에는 정말 다양한 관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밥을 많이 먹으면 배부름의 정도가 올라간다든지 아니면 비가 많이 내리면 온도가 내려간다든지 요런 다양한 상황에서 두 가지 값들끼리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나, 그리고 그 관계를 보기 좋게 그림으로 나타내보는 연습들을 할 겁니다. 그림으로 나타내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맘대로 그림 그리면 다른 사람은 못 알아볼 수도 있잖아. 그래서 오늘 다양한 용어들이 나올 겁니다. 그림을 그리기 위한 기초 작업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오늘의 제목, 너 지금 어디야? 위치를 수학적으로 나타내보는 연습을 해볼게요. 오늘 영상은 크게 두 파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 이렇게 일직선으로 줄을 섰을 때 어떻게 위치를 수로 나타낼 수 있는지입니다. 우리 점심시간을 생각을 해봐요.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간격을 두고 한 명씩 차례대로 줄을 섰었죠. 자, 이 친구들도 급식을 받기 위해서 줄을 섰어요. 근데 이 친구들이 위치를 어떻게 숫자로 나타낼까 기준을 먼저 세워볼게요. 요 가운데 분홍색 친구를 기준으로 왼쪽에, 왼쪽으로 한 칸 떨어진 이 검정색 친구를 마이너스 일 위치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그 왼쪽에 있는 다홍색 친구와 오른쪽에 있는 노란색 친구는 숫자로 위치를 표현하면 얼마라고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죠? 이 분홍색 친구를 기준으로 다홍색 친구는 왼쪽으로 두 칸 떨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을 거고, 지금 친구를 부르느라고 한 칸 더 떨어져 있는 이 노란색 친구는 분홍색 친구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두 칸 떨어져 있으니까 이의 위치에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요렇게 나란히 일렬로 서 있는 상태에서 위치를 나타내 보았는데요. 이 친구들을 알파벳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아까 그 친구들을 뭐 A, B, O, C 요렇게 알파벳으로밖에 나타낸 거밖에 없어요. 자, 첫 번째 파트의 오늘의 개념 일입니다. 이렇게 수직선 위에 점이 나타내는 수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좌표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점 A의 좌표는 얼만가요? 라고 물어보면 점 A 어딨어? 여기 있네. 점 A에 해당하는 숫자가 뭐예요? 마이너스 이죠.
그러면 점 A의 좌표를 뭐라고 쓰면 되냐면 A 괄호 열고 마이너스 이 괄호 닫고 요런 식으로 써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직선 위에 좌표를 나타낼 수 있게 되었는데요. 특히 좌표가 영인 숫자, 영인 점을 뭐라고 하냐면 원점이라고 해요. 기호로 나타내면 오, 괄호 열고 영, 괄호 닫고 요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수직선 위에서 이제 점의 위치를 나타내는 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어, 우리 주변에서 항상 급식줄을 쓰는 것처럼 일렬로만 나타냈을 때 위치를 물어보지 않잖아. 또 어느 경우도 있어. 두 번째 파트입니다. 급식을 다 먹고 우리 방 교실로 들어가 봤어요. 자, 요렇게 평면상에서 위치를 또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상황을 생각을 해보자. 자, 우리 방 교실에 들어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사회적 거리 두기를 지키면서 지나치게 붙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되죠. 우리 교실에서 너 자리는 어디야? 라고 했을 때 어, 나 저기야. 어, 나 여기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 여긴지 여긴지 저긴지 저긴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일종의 기준을 세우고 위치를 나타내야지 좀 더 정확하게 그리고 모두가 이해할 수 있도록 위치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요렇게 봤을 때 얘는 일 분단, 이 분단, 삼 분단, 사 분단, 오 분단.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 넷째 줄, 다섯째 줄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가 뭐 칠판이겠죠? 지금 여기 급식을 빨리 먹고 올라온 친구 두 친구가 있어요. 요 여자친구랑 요 남자친구. 이 친구들의 위치를 한번 나타내 볼까요? 괄호 열고 분단, 콤마, 줄, 괄호 닫고 요렇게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 자, 요 여자친구는 몇 분단 몇째 줄에 앉아있나요? 일 분단 첫째 줄에 앉아있죠. 그러면 요런 식으로 위치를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죠? 일 분단 둘째 줄이니까 괄호 열고 일 콤마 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럼 요 남자친구의 위치는? 네, 사 분단 넷째 줄이니까 몇 콤마면? 사 콤마 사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요렇게 우리가 일종의 약속을 한다면 정확한 위치를, 평면상의 정확한 위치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의 개념 두 번째입니다. 이 여자친구의 위치를 표현했던 괄호 열고 일 콤마 이 괄호 닫고, 이 남자친구의 위치를 표현했던 괄호 열고 사 콤마 사 괄호 닫고, 이렇게 두 수를 짝지어서 나타낸 걸 뭐라고 하냐면 순서쌍이라고 해요. 근데 너무너무 조심해야 될 거, 순서를 꼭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어, 선생님 일, 이, 이, 일 어차피 같은 숫자니까 똑같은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순서쌍, 말 그대로 순서가 있는 쌍이에요. 일, 이. 우리 자리에서도 일 분단 둘째 줄이랑 이 분단 첫째 줄이랑 다르잖아. 일 분단 둘째 줄이랑 이 분단 첫째 줄 완전 다른 자리잖아요. 요렇게 괄호 안의 숫자가 뒤바뀌면 같은 게 아니다라는 거, 순서를 꼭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둬야 돼요. 우리 두 번째 파트에서는 이제 평면에서 위치를 어떻게 나타내는지에 대해서 알아가고 있어요. 첫 번째 파트에서 일렬로 섰을 때는 수직선 하나를 이용해서 위치를 표현할 수 있었죠. 근데 우리 아까 이제 평면에서 보았을 때 분단, 몇 분단인지 몇째 줄인지 몇 가지 요소가 필요했어요. 위치를 나타냈을 때 두 가지 요소가 필요했잖아요. 그래서 수직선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가로의 수직선 하나, 세로의 수직선 하나. 얘를 합쳐서 요런 식으로 나타낸 다음에 위치를 나타낼 수 있어요. 가로의 수직선은 X축이라고 하고요. 세로의 수직선은 Y축이라고 이름을 붙여요. 그리고 X축이랑 Y축, 지금 이 평면에서의 위치를 표현하는 거니까 좌표를 찾는 거잖아요. X축이랑 Y축, 요 기준이 되는 축을 두 개 다 합쳐서 좌표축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X축이랑 Y축이 만나서 생기는 요 점을 원점이라고 하고요. 알파벳으로 보통 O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좌표를 나타내는 평면이죠. 말 그대로 좌표 평면이에요. 교과서에 정확한 뜻이 나와 있으니까 꼭 참고해 보세요. 자, 그래서 이런 좌표 평면에서 어떤 점의 좌표를, 아까 그 자리 있죠? 의자 투명하게 있는 거 보이지? 그 점의 좌표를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나, 이렇게 표현합니다. 점 A의 좌표를 뭔가요? 라고 물어보면요. A 괄호 열고 몇 콤마 몇 괄호 닫고 요렇게 순서쌍으로 나타내요. 근데 요 첫 번째에 있는 숫자는 뭘 쓰면 되냐면 점 A의 X좌표를 써야 됩니다. X좌표가 뭐냐? 자, 요 점 A가 있잖아요. A에서 X축으로 떨어뜨려. 툭. 요 점에서 X축으로 툭 떨어뜨려. 수직으로. 그러면 만나는 점이 뭐예요? 툭 떨어지면 X축에서 일과 만나죠. 그러면 A의 X좌표는 일인 거야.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칸에는 점 A의 Y좌표를 써주는데요. Y좌표는 어떻게 구하냐? 요 점에서 어디로 툭 떨굴까? Y축으로 툭 떨궈요. 근데 수직으로 툭 떨구면 어디 점이랑 만나요? 어떤 숫자랑 만나? Y축에서 이랑 만나죠. 그러면 점 A의 Y좌표는 이인 거야. 이렇게 툭툭 수직으로 떨어뜨려서 이 좌표를 나타낼 수가 있으십니다. 첫 번째는 X, 두 번째는 Y. 잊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수직선 위에서 좌표를 나타내는 방법, 그리고 좌표 평면에서 좌표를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어요. 오늘의 과제입니다. 필기라고 쓰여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아마 중요한 단어들이 있는 페이지였는데 그 부분 찍어서 올려주시고요. 교과서는 백오 페이지의 문제 일 번, 백칠 페이지의 문제 이의 일, 이 번까지입니다. 문제 이 번 다 푸는 거야. 이게 과제입니다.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 네이버 채팅으로 얘기해 주시고요. 문제를 반드시 풀어보세요. 그 혼자 풀어봐야 진짜 내게 돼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